이혼하기 전에는 아이 <laughs> 양육하면서 집에서 평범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. 자꾸 이혼만 해달라고 이혼하자 이혼하자 그러길래 아, 나 이혼할 생각이 없는데 그러면서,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외도도 하고 있었고. 햇볕 쨍쨍한 날 털모자를 쓰고 장화를 신겠다고 고집을 부려도 괜찮아. 처음에는 제가 이제 잠깐 친정에 가 있을게 그랬는데 그게 이제 빌미가 돼가지고 별거가 시작된 거예요. 이천십사 년도에 둘이 합의해서 살든지 정 아니면 합의이혼. 합의 이혼만 하래. 합의 이혼만. 위자료 아무것도 안 받는 대신. 근데 아이를 생각해서 좀 더 우리가 노력해 봐야 되지 않냐 계속적으로 얘기했는데 계속 딴지를 거는 거죠. 집을 찾아서 깽판을 치고 어머님이 운영하시는 가게 영업장도 이제 기물손괴가 들어가고, 저 혼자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는 괜찮아요. 근데 내 아이 그리고 내 가족들까지 힘들어져 버리니까는 이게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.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. 일 년 동안 한 번도 못 받고 유치원을 보내니까 너무 많이 들어서 달라고 했더니 나는 그만한 돈도 없고 나도 억울하다. 너한테 줄 돈 없어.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너한테 십 원짜리 한 장 안 줄 거야. 선글라스야? 그래, 그래서 선글라스? 엄마 나 발레는 나 발레복 입고 싶은데, 엄마 나 수영은? 피아노 진짜 배우고 싶은데 엄마 나 피아노 언제? 아이 아빠가 양육비 지급을 해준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, 힘들지 않게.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세 가지 말하면 한 가지는 들어주려고 하는데도 버거운 거죠.
작년 시월 달부터 양해모 활동을 했어요. 아이를 오 년 동안 내가 키웠을 때 내가 이렇게 못 나오고 굴, 굴 속에서만 살아야 되는지, 당사자가 아니면 정말 양육비는 어느 누구도 야 그거 그렇게까지 해서 받아야 돼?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절실하거든요. 흘려도 괜찮아. 봐봐. 음, 귀엽다. 맛있게 먹는 모습만 보아도 엄마는 기쁘단다. 지금은 넘어져도 아프다는 소리를 안 해요. 그 고통을 참는 것 같아요. 어, 나는 괜찮아. 엄마가, 엄마가 나 다쳐서 엄마가 아파하니까, 엄마가 걱정하니까. 왜 자기가 그러는지 엄마는 알아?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. 그러면서 나는 엄마가 깔깔 웃으니까 내가 해주는 건데 엄마 웃으라고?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우리 감자 줄까 저기? 어때? 응, 맛있어? 이래도 돼. 정말이야.
시작. 아, 엄마가 간 거야.
최소한의 책임. 그리고 내 아이를 보면서 이제까지 함께 해줄 수 없는 거에 대한, 없었던 거에 대해서 조금 미안해 하면서 그만큼 더 사랑으로 채워줘, 어, 채워줘 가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저 부부랑 이렇게 악연으로 끝날지언정 자식이잖아요.